실제로 우리가 되게 편하게 뭐 스마트폰도 쓰고 뭐 자동차도 타고 다니고 또 뭐 쓰시죠? 여러 가지 뭐 삼성페이 쓰시나요? 저 삼성페이 되게 좋아합니다. 삼성페이도 쓰고 뭐 은행 어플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쓰시고 그리고 뭐 카카오톡 메신저나 아니면 게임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뭐 로봇 청소기 쓰시죠? 네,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뒤에는 정말 많은 과학기술적인 어떤 그 발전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정말 많이 해서 우리에게 넘어온 거예요. 네. 실제로 우리가 뭐 시리나 빅스비 많이 쓰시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이 시리나 빅스비랑 얘기를 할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지만 사실 이 연구, 그 관련된 연구를 찾아보게 되면은 수많은 연구들이 어떤 목소리로 하는 게 좋을지, 이런 목소리로 하면은 사람들이 어떤 감성을 받게 되는지, 이런 목소리로 하면은 어떤 성격이 전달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정말 많고요. 그래서 시리나 빅스비 같은 목소리들이 단순히 그냥 이 목소리가 좋네, 이걸로 합시다 라고 한 게 아니라 이 뒤에는 엄청난 연구와 엄청난 고민과 그리고 엄청난 적용, 실험 이런 것들이 정말로 많이 진행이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왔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겠는데요. 만약에 요게 빠진 상태에서 기술이 세상에 나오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쵸. 쓸데없는 기술들. 실제로 옛날에 많았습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사용하시는 워드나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은 되게 깔끔하고 단정하죠. 근데 옛날에 저는 98년생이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걸 쓸 때만 해도 정말 정리가 안 돼 있고 이게 사람들이 어떤 기능이 어디 있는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하는 이 오피스를 만든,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나 워드나 엑셀을 처음 만든 회사가, 아, 그러면은 우리가 도움이라는 그 길잡이 캐릭터를 만들어서 이 캐릭터가 사람들에게 필요한 기능을 적재적소에 알려주자라는 거를 아이디어를 냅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를 처음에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길잡이 캐릭터라고 하는 애인데요. 얘가 이제 서구권에서 좀 유명합니다. 얘 이름이 클리피라고 하는 이름이거든요. 이 친구가 이제 예를 들어 우리가 이렇게 워드를 켜가지고 편지를 쓰려고 하면은 얘가 아, 편지를 쓰고 계시는군요. 그러면은 편지 서식을 열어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서식을 막 열어요. 마음대로. 여러분들 이게 짜증나겠어요? 안 짜증나겠어요? 짜증나겠죠? 아, 나는 그냥 글 쓰고 싶은데 얘 갑자기 튀어나와서 지금 편지를 쓰고 계신 건가요? 제가 이 기능을 써봤는데 아, 이게 너무 좋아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막 추천을 막 해주고요. 뭐 제가 이걸 닫고 싶으면은 뭐 이게 닫는 게 좀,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 기능을 끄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러려면은 되게 또 그거를 끄기 어렵게 만들어 놓고 지금 저희 운영진 분께서 되게 열심히 고개 좀 끄덕여주고 계신데 아마 좀 공감대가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정말로 불편함을 오히려 자아내는 그런 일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영상까지 있었냐?
Ah, so much work to do.
아, 할 게 너무 많다.
Right. Let's get this letter started.
한번 해보자. 그래서 워드 97 이걸 켜면은 이게 뭐야 하면서 클리피가 튀어나와요.
<laughs> What is this? What is this thing? What? Why is it doing this?
얘가 막
I just want to write my letter. What are these options?
옵션을 막 켜주고 막 꺼야 돼 하려면
Oh, dang it! How do I get rid of... What? Ah!
없애기도 어려워요.
Who invented this stupid paperclip?
이걸 누가 만들었냐? 이 사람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That'd be me.
네, 이 클리피라고 하는 이 친구가 이 서양권에서도 그렇고 이게 동서양권을 막론을 하고 되게 짜증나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많이 미화가 돼서 이제 마치 귀여웠던 그런 한때의 좋았던 추억으로 많이 남겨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 클리피가 되게 옛날 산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처럼 클리피가 왜 싫은 도구인지, 왜냐면 기술적으로는 되게 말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모르는 기능들을 적재적소에 가지고 와서 그거를 제공을 하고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문제는 이게 어떻게 적용될지가 고민이 덜 된 거죠. 그래서 그쵸. 근데 이거를 몰랐던 여러분들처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 온라인에다가 글을 올립니다. 왜 사람들이 클리피를 싫어했나요? 그래서 이 화가 난 한 사람이 이렇게 답변을 길게 달아요. 내용을 확인을 해보시면은 되게 긴데 제가 이 문단만 해석을 해드릴게요. 사용자가 편지를 쓰기 시작하면 클리피는 편지를 작성 중인 것 같군요. 마이크로소프트 스타일 가이드를 열어두겠습니다. 라며 알림을 띄웠다. 사용자는 이 창을 닫는데 시간을 소비하고 작업 흐름이 끊기며 클리피가 자동으로 추가한 문장을 지우는 과정을 겪어야 했다. 이게 답변자가 화가 많이 났는지 이거를 세 번을 반복해서 썼어요. 그리고 나서 결국은 클리피가 포기할 때가 온다. 그러니까 클리피가 이걸 포기를 하고 더 이상 알림을 안 띄울 때가 온다. 근데 사용자는 그래도 편지를 쓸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후 30분 동안 클리피를 비활성화하고 제거하는 데 시간을 써야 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냥 짜증나는 거예요. 어떻게 적용돼야 될지가 고민이 덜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예시가 기술을 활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려가 좀 덜 돼 있다라고 보시면 좀 되겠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과학기술의 산물들 이런 것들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챗GPT 사이트도 좀 떠오르실 수도 있고 뭐 로봇이 떠오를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일 거예요. 대부분 아마 이 정도일 텐데 예를 들면 우리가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쓰는 프로그램이나 어플리케이션 혹은 자동차나 가전제품과 같은 여러 가지 제품들 아니면 은행 서비스나 금융 서비스 같이 굉장히 기술을 통해서 되게 좋은 서비스로 많이 발전을 했던 그런 서비스들이 좀 떠오를 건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것들을 쓰실 때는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편하게 쓰고 있지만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이런 기술들의 원형이 뭘까? 이 기술이 원래는 어떻게 생겼을까를 잘 생각을 안 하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챗GPT 이런 거 써본 사람은 없겠지만, 챗GPT 같은 걸 써본 사람은 많겠지만 챗GPT 원래 모델에 접근을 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네. 대부분은 요런 사이트를 통해서 접근을 하는 게 대부분 전부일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챗GPT의 원래 모습일까요?
아니죠. 챗GPT가 사람들에게 적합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변형된 일종의 가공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저는 어떤 거랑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냐면, 여러분들 우리 석유를 통해서 나온 건 되게 많이 썼어요. 예를 들면 우리 플라스틱도 써봤고, 우리 바닥에 아스팔트도 석유에서 나오고, 그리고 자동차 연료도 다 석유를 가공해서 만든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석유가 어떻게 생긴지 본 사람 있어요? 없죠. 다들 관심 없어요. 석유가 어떻게 생긴지는 다들 관심도 없고 사실 몰라요. 근데 우리는 석유를 통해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의 뭐 제품들도 쓰고 여러 가지의 그 인프라도 쓰고 있고 이런 것들 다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과학자들이 혹은 많은 사람들이 석유를 가공해서 플라스틱을 만드는 거를 과학이라고 다 생각을 하고 공학이라고 다 생각을 하고 되게 이제 이거를 좀 되게 좋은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랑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대부분 쓰는 이런 과학기술들은 우리가 쓰는 어플리케이션이나 제품이나 서비스처럼 가공이 잘 된 형태로 우리에게 활용이 돼요. 근데 이 뒤에는 우리가 볼 수 없는 석유처럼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아름답지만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날것의 형태의 과학기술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잘 쓰고 잘 활용을 하고 우리가 잘 접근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공을 하는 것도 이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만들어내는 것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꼭 전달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자나 공학자라는 생각을 해보면은 뭐 흔히 뭐 이렇게 연구실에 앉아서 뭐 이렇게 가운을 입고 여러 가지 과학기구를 쓰거나 아니면 현장에 가서 뭐 여러 가지 역학 계산을 하거나 뭐 엔지니어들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모습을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사실 이것 저편에도 굉장히 많은 형태의 과학자 혹은 많은 형태의 공학자가 존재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협소한 분야만이 과학이나 공학이 아니라 우리처럼 어떻게 과학기술을 활용하는지를 연구를 하는 이제 그런 과학자 혹은 공학자도 존재를 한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학이나 공학을 보시는 모습이 조금 더 확장이 돼서 조금 다양한 형태의 그런 과학이나 공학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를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